지금부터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자치발전 대상 시상식을 개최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자치발전 대상을 주최한 한국자치발전연구원 김한재 원장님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서울대학교 명예교수이신 김한재 원장님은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위원 및 위원장, 지방이양추진위원회 위원장 및 신행정수도추진위원회 위원장을 역임하신 우리나라 지방자치 및 지역개발 분야의 산증인이십니다.
아, 오늘 수상하시는 여러분과 함께 우리 대한민국 지방자치대상 시상식을 거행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매우 어려운 여건에서도 어, 중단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이 상 제도를 어, 유지해 왔는 우리 주체기관인 한국자치발전연구원의 어, 박병근 이사장님께 고맙다는, 어디 가셨노? 어, 좀 일어서서 뒤로, 뒤로 돌아보고, 예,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음. 그리고 법률 제정에 의한 준법 정신 첫째, 둘째가 신상필벌이라고 하는 이 무서운 제도를 강력히 실시를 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잘못한 사람 벌 주고 많은 공로가 있는 분에 대해서는 국민의 이름으로 상을 주는 것, 이게 바로 그 국가를 올바로 유지해 나가는 길이다, 이렇게 역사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수상으로 끝내지 마시고 더욱 열심히 우리 의원, 국회의원님들은 국정에 또 자치단체에 관여하시는 분들은 지방자치 발전을 위해서 더욱 헌신하시고 많은 후배 잘 양성을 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과 함께 건성하시고 행사가 진행되는 대로 귀관을 잘 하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원장님 자리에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지방자치학회는 천구백팔십팔 년 십이월 창립된 이후 지방자치 부활의 이론적 토대를 마련했을 뿐만이 아니라 지금까지 지방자치의 실현을 이루는 데 크게 이바지하고 있는 지방자치 분야의 최고 학술단체입니다.
어, 여러분들의 시상을 어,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이 자치발전 대상은 어, 종합적으로 보시, 보는 겁니다. 단순히 조례만 보는 게 아니고요. 어, 행정이라든지 여러 가지 에, 발전에 에, 기틀을 쌓은 모든 업적을 그렇게 총괄해서 보는 그야말로 명실상부한 어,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 오늘의 이 시상을 어, 새로운 출발점으로 해서 더더욱 더 어, 정진하시고 어, 대한민국의 자치발전과 국가의 융성을 위해서 계속 노력해 주실 것을 어, 간절히 바랍니다. 이런 어, 말씀으로 오늘 축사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하혜섭 위원장님은 우리나라 지방자치 연구의 산실인 한국지방행정연구원의 원장과 한국지방자치학회 회장을 역임하시고 대학교에서 오랫동안 후진 양성에 힘써오신 우리나라 지방자치 전문가십니다.
수상자로 뽑혀온 서른한 분은 일 차 예심, 이 차 본심사, 삼 차 시민사회의 평판도 조사라는 그물만 같은 그 심사를 통과한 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의 노력과 땀방울이 오늘은 지방자치의 생명줄인 실개천을 이루었다면은 내일은 분명 대한민국 지방자치의 큰 물줄기를 바꾸는 그런, 에, 계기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아마 한국지방, 한국자치발전연구원도 이런 그 큰 물줄기를 바꾸기 위한 노력을 계속 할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이상 짧게나마 심사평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상자는 국회의원 서삼석 의원님입니다. 네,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서삼석 의원님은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으로 활동하면서 농어촌 여성의 삶의 질 향상 등 농업 농촌을 위한 각종 정책집 발간, 법안 재개정 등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으며 특히 농수산물의 소득 안정을 위해 힘쓰고 계십니다. 이십 대 국회 후반기 예산결산 특별위원으로 활동하면서 광역 및 기초자치단체의 적극적인 예산 배정으로 지방자치 발전에 기여하고 계십니다.